내가 이제 브랜드 한번 해봐야지 해서 모은 돈이랑 투자금 받은 돈 10억이 있었거든요.
오!
카페랑 편집샵을 열었어요. 1년 만에 폭삭 망.
제주도에서?
네, 대출 이자도 막 늘어나고 샤워기 맡으면 계속 울었거든요. 오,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울려 그래! 자, 오늘 되게 중요한 손님이 컨텐츠에 나오시는 날인데 어떻게 만났냐면 되게 즉흥적으로 와이프랑 제주도를 갔는데 보고 싶은 게 좀 많더라고. 뮤지엄도 가보고 싶고 맛집도 가보고 싶겠지만 나는 패션하는 사람이니까 괜찮은 브랜드들 좀 한번 편집샵 서칭을 좀 해서 갔지. 제주도는 진짜 많더라고. 찾아보니까 빈티지가 특히 괜찮은 게 많았는데 로컬 브랜드들 많았고 department 그 D라고 써있는 약간 포토존 있잖아. 들어가서 보는데 모자 샵들이 있었는데 모자를 보러 간 게 아니라 사실은 화장실을 가고 싶었어. 그래서 화장실을 찾으러 갔다가 인사를 먼저 하신 거야. 나한테 이메일을 쓰고 있었다는 거야. 나한테 메일을 쓰고 있는데 눈앞에 내가 있던 거지. 예, 그래서 대표님하고 인사드렸고 러닝 모자를 하나 구매를 했고 다음날 아침에 러닝을 뛰려고 해서 정말 짧았어요. 한 5분도 안 있었거든요. 그 5분 사이에 본인 브랜드 히스토리를 설명을 해주셨는데 꽤 재밌더라고. 괜찮았었어요. 꽤 전문성이 있어 보였어. 내 눈엔. 그동안 골목옷장을 왜 안 했냐면 신청은 계속 들어와요. 사실 들어오는데 사연은 막 웬만한 신파극보다 더 슬픈데 사이트를 보면 아이템 하나 아니면 런칭한 지 몇 달 어느 정도 준비된 브랜드가 나왔으면 좋겠다. 연속성 있게 2, 3년은 해보고 브랜드가 잘 되고 안 되고를 얘기해라. 런칭하신 지 좀 되셨죠?
네네.
예, 앞에 깔아놓은 것만 봐도 뻔하지 않은 컬러들로 구성되어 있는 것도 너무 좋고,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뭐 대표님이 나이가 저랑 나보다 동생이니까 솔직히 말하면 약간 도라이야.
저 83년생입니다.
근데 패션적으로 도라이적 접근이 되게 재밌잖아 요즘에. 안 그러면 어필이 안 돼. 그래서 나는 한번 보고 싶었던 거.
습관적으로 모자를 사는 건 왜요?
그죠? 제가 습관적으로 모자를 사죠. 그때 뭐라 그랬지? 머리가 여러 개인 괴물, 뭐? 케베로스냐, 나한테 일본에서. 근데 저는 모자를 최근에도 한 뭐 대여섯 개 샀으니까 계속 사는 이유는 데일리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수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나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정말 안경하고 똑같거든요. 다 똑같은 모자라고 하겠지만 정말 그 1mm, 0.5mm 간격으로 다 다른 것 같은 자기 만족을 가지면서 계속 쇼핑을 하는 거예요. 항상 옆에서 피디님, 실장님, 집에 있는 거 A라는 브랜드 이거 쓰시죠? 대체제를 얘기해 주는데 내가 볼 땐 다르거든요. 같은 네이비여도 채도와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끊임없이 소비하게 되는 나한테는 저보다 모자 전문가시겠죠? 얼굴이 동그래서 모자가 안 어울려요. 얼굴이 길어서 안 어울려요. 여러 가지 모자에 대한 고민들, 이런 것들도 사실은 좀 더 하면 모자라는 아이템에 조금 더 매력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죠. 한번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캠페인 볼캡을 만들고 있는 테리타운의 신영웅이라고 합니다. 여름에 쓰는 코듀로이, 겨울에 쓰는 나일론이라는 테마로 이제 모자를 만드는데 그 이유가 편견을 극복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희 브랜드의 가장 큰 메시지거든요. 왜냐면 생긴 것과 다르게 제가 공무원일 때도 이런 복장으로 회사를 다녔고 아버지가 국가대표 야구선수셨거든요.
아, 맞아.
저 어릴 때부터 이렇게 생겼는데 운동을 되게 못할 것처럼 생겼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제가 운동을 잘하거든요. 그 피를 물려받아서 제가 미국에 있을 때도 농구로 이제 흑인들도 씹어먹고 다녔는데 개인기로 말고 이제 제가 생긴 것만 보고 아 쟤는 저럴 거야 라는 편견 어린 판단을 하는 게 저는 그게 싫었던 거죠.
네. 아, 그래요? 농구공 있어요, 사무실에?
그래서 내가 브랜드를 만들면 사람들한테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야, 그 이상을 좀 생각했으면 좋겠어라는 거를 단순히 말 말고 경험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했을 때 코듀로이를 전부 다 이제 겨울 소재로만 알고 있잖아요, 사람들이. 근데 제가 패션 전공자 아니지만 이걸 시작하면서 좀 진지하게 공부를 해봤는데 코듀로이를 만드는 건 코튼으로 만들더라고요. 대신 두껍게 짤 뿐이지. 근데 지금 기술이 좋아서 코듀로이도 얇게 짤 수가 있더라고요. 잘 생각해보니까 시어서커처럼 볼이 있으니까 더 시원하지 않을까? 실제로 개발을 해서 한 6개월 정도 제주에 내려가서 써봤더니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그럼 이걸 여름에 쓰는 코디를 만들자. 그리고 또 공부를 해봤죠. 왜냐면 열등감이 있어. 난 전공자가 아니니까 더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것 때문에 나일론을 막 공부했더니 이건 2차 세계대전 때 낙하산을 위해서 개발된 게 나일론 소재더라고요. 낙하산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방수랑 방풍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이걸 겨울에 쓰면 특히 제주랑 너무 잘 어울리겠다 해서 이렇게 두 개가 이제 제일 처음 나온 시리즈거든요. 그래서 summer 코듀로이 ball cap, winter 나일론 ball cap, 캠페인 볼 캡이라고 해서 이제 모자마다 캠페인이 담겨져 있습니다.
스토리텔링이 좋잖아, 그지? 재밌잖아. <laughs> 이게 좋았어.
제가 마케터 출신이다 보니까 통계에 좀 집착하거든요. 모자를 처음 만들 때 공장에 갔더니 다 58 사이즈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왜 58 사이즈인가 봤더니 70년대부터 우리나라가 모자 수출을 제일 많이 하는 나라다 보니까 서양에 수출하다 보니까 다 58 사이즈 모자를 만드는데 대한민국 남성 평균 둘레를 보면 59.4 정도 되거든요.
평균이요?
네.
그렇게 커요?
20대 초반 남성만 하면 61cm까지 커져요. 그러니까 키가 커지니까 요즘에 왜 패션 브랜드 보면 2X large 만들잖아요.
맞아요.
그것처럼 머리도 커지고 있는데 모자는 옛날 사이즈 그대로 만드는 거예요, 사람들이. 58cm 모자를 쓸 수 있는 남자의 수는 20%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모자는 스몰부터 엑스라지까지 있고 one size ball cap 같은 경우는 60을 기준으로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brim을 넓게 만들거든요. 전현무님이 모자 이런 거 쓰면 옹졸해 보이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얼굴이 커서가 아니라 brim이 짧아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brim을 보통 모자들보다 한 2cm 정도 더 길게 해서 남성분들은 모자가 잘 어울리고 여성분들은 약간 소두 볼 캡, 그게 저희 컨셉이어서 브랜드 스토리를 좋아하시는 분도 많지만 잘 어울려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서 그게 저희 모자의 좀 특징이죠.
네네.
네네네.
진짜 하고 싶은 얘기가 많아서 그래.
왜냐면 몰랐어요.
네네네.
제가 한참 고민하고 있으니까 제 친한 동생 중에 저한테 채널을 알려주더라고요.
그 친구 고맙네요. 예.
네, 그래서 알려주면서 이 채널 봐봐, 형의 고민이 여기서 해결될 수 있을 거라고 해서 처음에 딱 보고 썸네일 보고 내 까라가 아닌데?
아, 그래요? 대단하신 분이야. 예.
<laughs> 그래서
<laughs> 왜요? 어떤 까란데요, 내가?
그래도 친한 동생이 줬으니까 봤는데 와, 미친 거예요.
아, 어, 어.
그때부터 정주행했거든요. 근데 왜냐하면 러하고 그러니까 약간 거친데 얕을 줄 알았거든요, 컨텐츠가.
그치. 아, 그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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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엄청 깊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말씀하신 제 고민들, 비전공자로서의 고민이라든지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이 터지지 않을 때 고민, 이런 고민들이 다 담겨 있어서 저한테 약간 교과서 보는 느낌이었거든요.
맞아. 예.
이분한테 내 고민을 한번 털어보고 싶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술 먹고 싶다.
아, 예.
이 형 재밌을 것 같다.
<laughs> 술을, 어, 예.
이러면서 각설하고 캠페인 얘기하면 내가 이제 브랜드 한번 해봐야지 해서 제주로 이주를 하고 모은 돈이나 투자금 받은 돈 10억이 있었거든요.
오,
카페랑 편집샵을 열었어요.
패션?
네, 맞춤 셔츠까지 하려고 하시는 분까지 데리고 와서 네, 열었는데 1년 만에 폭삭 망.
아, 예. 테일러 선생님까지. 제주도에서?
네.
복사 망했어, 나는. 어,
그래서 대출 이자도 막 늘어나고, 그래서 갖고 있는 차도 팔고 뭐 주식도 다 팔고 조금 극단적인 고민까지 했어요.
어, 어, 어,
내가 없어져야 아내한테 이 빚도 모든 게 안 가겠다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샤워기만 틀면 계속 울었거든요.
응, 응. 아, 아, 그렇지. 어, 어, 어,
근데 제가 문을 닫으려고 했는데 저희 단골 중에 한 분이 저한테 1억을 빌려주셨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대박이야.
난 이 브랜드 안 없어졌으면 좋겠다.
아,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뭐 하냐. 그래서.
그래서 <laughs> 한번 데이터를 쭉 봤더니 유일하게 매출이 오르는 게 하나 있었어요. 그게 모자였던 거예요.
어,
1억을 바탕으로 rebranding을 했죠.
어, 아,
브랜드 메시지만 담긴 볼 캡 있다가 캠페인 볼 캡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힘들 때 주변 사람들한테 응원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응,
제가 잘 나갈 때 다들 별 얘기 안 하다가 망하니까 그렇게 힘내라고 다들 문자도 오고,
어, 어. 망한 걸 어떻게 알아요, 사람들이? 그냥 가만히 있지, 조용히.
아, 티를 냈나 봐요, 스토리로.
아, 좀 되게 알았어.
스토리 티를 냈으니까 친구들이 1,000만 원씩, 2,000만 원씩 또 빌려줬어요.
아, 어. 아니, 잘 살았네. 세게 빌려주네.
이 마음을 내가 좀 갖고 싶은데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한테 응원을 해주면 어떨까?
아,
그래서 저희가 응원 볼캡이라고 해서 캠페인을 다 그때부터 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요 강아지 볼캡은 제주에 있는 방치견들 집을 지어주는 볼캡이 있고, 그래서 한 12마리 정도 집을 지어줬고, 요 볼캡 같은 건 러닝캡인데 제주FC의 유현수 선수라고 교통사고로 하반신 마비가 되면서 이제 더 이상 축구를 할 수 없게 됐는데 이 친구 너무 대단한 게 사격선수로 패럴림픽 준비하고 있거든요.
어, 아, 그치, 어. 맞아.
근데 그 스토리 너무 멋있어서 제가 연락을 했어요.
응, 응.
대신 달려주는 사람을 구하자, 모자로.
어, 어,
처음엔 너를 후원해줄게 라고 했더니 아, 자기는 경제적으로는 괜찮다.
아, 아.
차라리 그거 가지고 다른 데 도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전동 휠체어가 고장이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저소득층은 이 수리비도 되게 힘들다 그래서 그분들을 돕는 볼캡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해서 모든 캠페인들마다 모자의 디자인의 컨셉에 맞는 응원할 곳이 필요하면 그런 곳을 하고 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콜라보가 많이 들어와서 요즘에 제주 FC라든지 아티스트 중에 김정윤 작가라든지 이런 분들한테서 이제 콜라보 제안이 오고 있고 캠페인을 확장하고 있는 게 저희 브랜드 이제 현 주소입니다.
음, 맞아. 맞아. 어, 매출이 좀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네네. 다행히 이제 매출은 계속 상승하고 있고, 저희가 공임이 많이 들어간 모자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치, 어, 어.
그러니까 마진 폭이 너무 적어요.
음,
그래서 100장 나갔는데 100장만 생산할 수 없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목돈이 계속 필요하다 보니까 악순환이 되더라고요.
아, 예. 이게 지금 모자가 6만 원대 아니었어요?
네, 맞아요. 6만 원대.
맞아, 6만 원대거든.
네, 네.
근데 만듦새로 봤을 때는 마크업이 그렇게 좋지 않을 것 같아. 6만 원이라고 하면 근데 요즘에는 비싸다고 생각해. 왜냐면 판매처가 무신사가 있어서, 그죠?
무신사 있어요. 네.
무신사가 있고, 뭐, W 컨셉 있지만, 사실 요즘에 워낙 싼 게 많으니까.
W 컨셉, 크림, 뭐 이렇게.
근데 사실 싼 거랑 경쟁할 퀄리티나 컨셉은 아니거든. 타겟층을 좀 다시 설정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난 해봤어. 이제 후배로서 나도 그 짧은 순간에 이 브랜드를 파악을 해야 되거든? 그래서 나도 지금 서머 코듀로이도 하나 갖고 있고 나일론 캡도 하나 갖고 있고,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은 이거는 우리의 표현 방식으로 애기들 쓰는 모자랑 경쟁할 건 아니다. 타켓 설정 다시 했으면 좋겠다. 두 번째는 내가 봤을 때 한국 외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 만듦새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가격 레인지에 대해서 거부 반응이 없는 나라를, 그런 생각들을 해봤고. 제주도에 생각보다 로컬 브랜드 많죠.
근데 사라진 브랜드도 많아요.
그치, 사라지는 브랜드도 많지.
예, 예. 생겼다가 사라지고, 그래서 길어봤자 2년인 것 같아요.
지금 몇 년 됐어요 이거?
전 이제 4년 됐습니다.
아, 이거요?
예, 예, 예.
오래됐네?
컨셉이 잡지사거든요. 종이에 컨텐츠를 담는데 저는 모자에 컨텐츠를 담자 해서 매월 하나씩 발매하고 있어서 지금 연에 한 10장에서 12장 정도 발매를 하고 있고, 2024년 제가 기억해 정확히 4월 16일 이후부터 매일 주문이 있어요.
너무나 대표님의 히스토리가 재밌지만 난 1억을 빌려준 단골 손님은 충격이야. 이 모자 브랜드에 대한 비전도 있었겠지만 이 사람에 대한 매력이 있었으니까 좋게 1억을 어떻게 줘? 근데 그분한테 1억 갚았어요?
아, 지금 매월 갚고 있어요.
아니, 어쨌든 갖고 있잖아.
예, 예, 갚고 있어요. 예, 예.
그분이 뭐래요? 되게 뿌듯해.
좋은 일만 있지 않고 나쁜 일도 있잖아요.
네.
나쁜 일도 얘기하면 위로도 해주시고 좋은 일 있으면 같이.
뭐 하시는 분이에요? 그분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그분?
40대.
저랑 술 마시고 싶다고 했을 때 제주도 가면 그분이랑 같이 이렇게 해갖고 넷이서 <laughs> 저도 좀 투자 설명회 좀 하려고 그분한테. 나는 정말 큰 인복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거 다 대표님의 능력이라고 생각해.
운도 실력이다.
그럼 운도 실력이지. 호감형이잖아, 사람이. friendly하게 사람들을 만나는 걸 좋아하면서 이렇게 운영을 하는 것도 나는 재주고 능력이라고 생각하지.
저희 모자의 가장 큰 핵심은 오래 쓰고 있어야 되는데 오래 쓰려면 편해야 되잖아요. 편하려면 sweatband 부분인데 보통 모자 공장에서는 이걸 뭘로 만드냐면 TC로 만들잖아요.
TC.
아니면 광목을 싼 걸 만들잖아요. 근데 재원단을 했던 이유가 뭐냐면 얘가 일단 폭신폭신해요.
여기는 제감이야.
코튼이니까 땀 흡수도 잘 되고 바리스타나 셰프님들 많이 찾으세요. 오래 쓰고 있어도 되니까 편해요.
편하더라고.
모든 sweatband, 그러니까 스베리를 이걸로 하고 있다.
스베리 일본 말인데. 그냥 쉽게 말하면 땀바지야.
땀바지, 맞아요, 맞아요. 근데 공장 가서 이 용어를 안 쓰면 무시당하더라고요.
그렇지.
sweatband가 그렇게 되고, 스트랩 같은 경우도 저희는 클래식한 무드는 되게 좋은데 가죽을 사용한다라는 것 자체가 환경이라든지 동물이라든지 이런 지속 가능한 브랜드를 해야 되는데 이거 쓰는 게 맞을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실리콘이랑 폴리로 합성해서 만든 거거든요. 공부를 계속 하다 보니까 이탈리아에 보면 식용으로 도축하는 거기서만 생산하는 가죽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비싸지만 과하게 생산하지 않고 동물권을 보호하는 가죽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가죽들을 저희 또 이제 수입을 해서
딱 봐도 이게 더 좋아 보여.
최나리 작가님이라고 제가 이 작품을 너무 사고 싶었는데 고가여가지고.
네. 아, 모자로 녹였어요?
네, 모자, 왜냐면 이런 거 가질 수 있잖아요.
작가님 오케이 했어요?
네, 작가님 계획을 했죠. 저희가 다 6만 원대인데 얘만 19만 원입니다.
아, 비싸.
네, 네.
왜 이렇게 비싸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죠. 크리스마스 한정이거든요.
아, 지금 이 모자예요?
예, 이 모자가
아, 난 또 여기 또 방문한다고 무슨 도너츠 같은 거 사왔나 그래갖고 언제 열어? 배고파 죽겠는데 이 생각하고 있었네.
모자 패키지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품 카드랑 모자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물에 녹는 옥수수 전분을 만든 거거든요.
아, 야, 이거
모든 패키지가 분리 배출이 되거나 일반 쓰레기 없는 거, 그런 패키지를 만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모자가 좀 비싸요.
언제 출시했어요?
이거는 작년 크리스마스에 출시했습니다.
팔렸어요? 솔직히 하나라도?
아니, 팔리긴 팔렸어요.
오!
그 아라리오 회장님이 네.
아니, 네, 알겠습니다.
역시 회장님답게 사시고 스타트업 대표님들이라든지
역시 회장님은 뭐, 예. 아, 이 색깔을? 야.
그래서 한 열대 장 팔았습니다.
오!
이게 딱 저희가 70장만 만들어가지고 프로모션을 또 크리스마스 때만 해요.
아. 현대미술 작품을 소장한다라는 느낌으로 구매하시면 아, 좋겠네요.
맞아, 맞아. 특히 이 모자 같은 경우는 제가 되게 아버지 생각하면서 제일 많이 만든 건데, 이게 브루클린 다저스거든요.
이거 이뻐.
원래 테리타운이 제가 살던 미국의 동네 이름이거든요. 뉴욕 북부에 있는 도시 이름인데 재키 로빈슨이라는 야구 선수가 있어요.
알지.
최초의 흑인 야구 선수잖아요. 근데 그 선수가 편견 타파의 대명사, 미국에서는 흑인 선수로서 차별과 뭐 핍박을 싸워 이긴 선수다 보니까 그 메시지를 모자에 담자.
알지, 알지.
그래서 그 선수가 쓰던 모자에 대한 쉐입을 가지고 와서 네, 그 선수의 등번호인 42번 6만 원입니다.
오마주한 거야. 이거 이뻐. 얼마?
6만 1,000원.
싸다.
6만 1,000원인데 성심학교라고 청각장애인 야구팀 있어요.
이건 싸네.
우리나라 유일하게. 그 친구들을 후원하기 위해서 만든 볼캡이거든요.
아.
제 개인 서사도 있고 의미도 되게 담아있는 저의 시그니처.
디자인을 하나 해놓고 이빨을 이렇게 털잖아. 서사와 스토리만으로 살 수 있는 건 아니거든. 좋은 취지의 도네이션을 하는 취지들이 디자인이 예쁘지가 않으면 솔직히 의미가 없거든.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그리고 대부분 그런 사람들이 오해를 해. 그런 상품들은 전문성이 떨어져. 그런 오해들이 많은데 디자인만 놓고 봐도 예쁘잖아. 온전한 화이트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아이보리여서 더 좋고 그린 컬러 새틴이라든지 약간 originality를 볼 수 있는 그 당시에 이런 여러 가지 디테일들이 사실 6만 원대는 아니거든.
맞아요, 맞아요.
저건 내가 봤을 때 그냥 솔직히 10만 원 넘어가면 좀 부담스럽다면 98이야. 무조건 나는 내가 저거 만들면.
모자가 좋고 예쁘고 내가 이게 마음에 들었을 때 그때 저희 고객들한테 캠페인 얘기를 하거든요.
맞아.
왜냐면 오해받을까 봐.
맞아.
선의로 그냥 사주세요.
이게 문제야.
예, 예.
그렇게 팔면 한 개, 두 개, 10개 미만인데 저거는 사실 그 스토리를 떠나서도 100장, 1000장 팔릴 수 있는 디자인이거든, 사실.
근데 저는 이 캠페인을 널리 알리고 싶거든요. 왜냐면 이거 모토 중에 하나가 가끔은 위선이 세상을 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게, 모든 사람이 위대할 필요 없지만 내가 하루 잠깐 위선을 해서 좋은 일을 하면 이게 모이면 좋은 사회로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대한민국은 이제는 선진국이다 보니까 나의 성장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성숙도 되게 중요한 나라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재미로 느꼈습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쇼핑을 했지만 난 누군가를 도와, 이런 경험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얘가 널리 알려주면 좋겠는데, 말씀하신 대로 그냥 선의로 사는 건 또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늘 아슬한, 예, 맞아요.
그렇지. 아슬아슬한 경계선에 있는 거야.
예.
개인적으로 캠프캡 형태의 패널 정말 어려워해. 내 얼굴 일단 두상하고는 좀 어렵더라고.
아직 출시 안 된 건데 얘는 캠프캡인데 깊거든요.
이거 예쁘다. 깊네요. 예, 약간 이렇게 되네.
예, 캠프캡 치고 깊어서.
예.
그리고 요런 것도 오늘 지금 공장에서 샘플 이제 쉐입이어서.
이거 예쁘다. 오, 좋아. 여기가 재밌네요. 이런 디테일. 소재가 좋다. 약간 ripstop인데 모자가 깊어서 좋아, 대표님.
색깔 예쁘다.
그 뉴욕 닉스 아니야? 패트릭 유잉.
이 모자 이름 패트릭이에요.
그거 봐.
예.
NBA 카드 시장 때도 모았어요? 저 때는 뭐.
그럼 내가 모으진 않았지만 있었지.
그래서 이렇게 카드를 제가 만들어줘요. 브랜드, 예, 제가 이거 하나씩 만들어, 모자 살 때마다 넣어드리거든요, 모자를.
그래, 여기 있어, 이거.
가지고 있는
닉스 말고 딴 거 없어요? 뭐 피닉스 선수나 뭐 이런 거?
거. 피닉스 다음 만들고 있어요, 지금.
그거 봐!
와, 대박!
아니, 떼니까.
와!
나는 사실 이 모자가 왜 일본에 가서 인기가 많을 것 같냐면 한국 브랜드 인기가 제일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의심할 정도의 가격이 싸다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이게 6만 원대라 그러면 일본에 가면 어떻게 보면 되게 싼 가격이거든?
맞아.
한국에선 되게 비싼 가격이고.
맞아, 맞아.
물론 대표님이 지금 판매가 되고 있으니 그 마켓을 유지하되 새로운 시장이나 retargeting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 게, 저는 비욘드 클로젯을 20년 가까이 팔면서 난 의도를 안 했어. 난 10대와 20대를 위해서 디자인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렇게 의도하지 않게 가게 되면서 당연히 돈을 벌지만 브랜드는 오히려 마이너스적인 요소들을 경험한다고. 엔아카이브라는 컬렉션 라인으로 rebranding을 하면서 20년 정도 브랜드가 되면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boost up에 대해서 매출이 나오진 않아요. 그냥 기존의 다른 몰들과 비슷한 매출 아니면 덜 나오지 오히려. 왜냐면 이미 다 들어가 있는데. 근데 코오롱에 들어간 첫 달 빡, 빡, 빡 찍는 거야. 그러니까 타겟이 남성, 그 다음에 연령대, 같이 판매되는 브랜드의 zoning 타겟, 그러면서 오히려 엔아카이브를 조금 더 잘 보여줄 수 있는 샵이 된 거죠.
타겟이 맞는 거죠. 예, 예.
그런 것처럼 테리타운이라는 브랜드가 조금 더 보여줄 수 있는 마켓에 들어가는 것도 빨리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나는 그게 뭐 국내도 있겠지만 일단 일본이야.
정확하신 게 판매 말고 일본인 인플루언서분 300분 초대해서 한 행사였는데, 저희만 간 게 아니라 다른 분 같이 갔는데 제가 항상 여쭤봤어요. 이거 얼마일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다 8,000엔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렇다니까. 내가 그때 빔스 가서 산 모자 있지. 이거보다 만듦새가 좋지도 않아요. 기본적으로 8,000원에서 12,000원 사이거든. 근데 얘는 지금 그렇게 따지면 얘가 뭐 관세가 붙고 뭐 여러 가지가 붙어봤자 뭐 한 7,000원 언더 가지 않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지난주에 갔다 오고 조금씩 조금씩 준비하고 있는데 일본 한국처럼 빵 뜨는 곳이 아니고 차근차근 준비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 않지.
그래서 일본어로 된 인스타그램부터 시작해서 웹사이트, 아마존이라든지 조조타운이라든지 이런 데 입점을 하나씩 하나씩 해서 다이칸야마에 있는 스타에 한번 팝업을 해보는 게 저희 내년 목표거든요. 그래서 그 생각했어요. 제가 실장님이랑 뭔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아, 예.
저처럼 약간 날것에 뭔가 에너지가 같이 되면 더 폭발력 있지 않을까? 그럼 같이 일본에 가서 새롭게 뭔가 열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나중에 제가 제안 한번 해드리고 싶다.
아, 좋죠. 저는 열려 있으니까 한번 잘 짜보자고.
요건 꼭 얘기하고 싶었던 게 그냥 진짜 이랬으면 좋겠다. 제가 편지도 써놨거든요, 여기 뒤에다가. 편견이라는 게 단순히 가능성을 제한한 것뿐만 아니라 편견을 갖고 있으면 나도 얘도 서로가 힘들어지는 게 우리 사회고 대한민국한테 너무 필요한 게 다양성인데, 다양성 인정하기 위해서는 편견을 극복하기 너무 중요한데 우리가 학교에서 이거 아무도 안 가르쳐주잖아요.
그렇지.
요 얘기는 꼭 하고 싶었습니다.
오케이.
네네.
좋아요. 대표님하고 얘기하니까 시간 금방 간다.
오늘 패션계 박찬호죠? 3시간 더 할 수 있는 사람이야. 진짜야. 꿈과 열정이 이렇게 막 끌어오르는 사람을 직접 눈앞에서 본 건 또 오랜만이어서 너무 좋았고, 좌절을 맛보고 실패했을 때 다시 그걸 딛고 올라갔다라는 건 정말 사업을 하면서 되게 큰 재산이 아닐까 싶어요. 또 그때로 돌아가지 않기 위해서 더 열심히 하는 모습도 분명히 있을 거고, 테리타운 한번 매력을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진짜 제주도 한번 가시는 분들은 DN 디파트먼트 2층에 화장실 옆에 있어요. 그래서 꼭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대표님이 나와 계세요?
네네네.
대표님이 나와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뭐 그 귀마개나 이런 걸 준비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대표님한테 뭐 우리 컨텐츠를 보고 오셨다 하고 하면 대표님이 아마 조금 더 좋은 스토리텔링이나 얘기를 많이 해주시고 혜택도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구독자들한테 뭐 쿠폰 같은 거 주실 의향은 있으세요?
원하시면 저 얼마든지.
아니면 오늘 갖고 온 거 중에서 몇 개를 구독자 이벤트를 해서 풀래?
네, 그래도 좋아요, 저는.
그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래, 한 3개만 풀자. 어떤 거 줄래요?
저는, 네, 직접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골라면 안 돼? 테리타운에서 베스트셀러, 요 지금 말도 안 되는 어려운 디테일 한번 경험해 보시고, 뒤에는 약간 이렇게 라지 사이즈, 프리 사이즈니까 얘도 깊어요. 예, 서머 코듀로이, 예, 얘도 마찬가지로 같은 디테일. 그 다음에 저의 one pick. 예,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구독자 이벤트 선물로 드릴 테니까 테리타운 모자에 대한 감상평, 응원의 댓글. 아, 근데 너무 이렇게 되면 너무 좋은 얘기만 쓰니까 솔직하게 촌철살인을 좀 날려주시는 분한테 줄까? 대표님이 가슴에 와닿는 사람한테 주는데 팁을 주면 대표님은 댓글 이만큼 쓰는 사람 뽑을 것 같긴 하다. 그렇지? 일요일 자정까지 마감하고 발표 월요일로 할게요.
네.
네. 대표님 마지막으로 오늘 뭐 골목옷장 멀리서 오셨는데 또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네네네. 일단 실장님 뵈서 너무 즐거웠고, 여기 나오면 꼭 해야지 했던 게 저한테 응원해 주셨던 모든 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얘기. 덕분에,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응원 덕분에 이렇게 잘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어서 너무 감사하다는 얘기 꼭 여기서 해보고 싶었습니다.
울려 그래.
감사합니다.
둘이서 제주도로 한번 또 갈 계획도 있으니까 제주도로 한번 가든 서울에 오셨을 때 사석에서 소주 한잔 마시면서 또 쇼츠라도 하나 찍어서 남겨놓겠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